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두나무에서 업비트 에이피아이와 업비트 개발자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운영팀 최주영입니다. 오늘 유디씨에서는 Blockchain to the Mainstream 이라는 주제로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데요. 어, Blockchain to the Mainstream, 어떻게 블록체인과 디지털 자산이 메인 주류 경제 산업에 편입되어 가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그리고 몸으로 실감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러한 mainstream 흐름의 핵심을 기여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보다 강력한 인터페이스라고 믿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선 Interface to the Mainstream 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꽤 낯설게 들릴 수 있는 에이피아이라는 인터페이스를 소개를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기 이 자리를 나가실 때쯤에는 어? 에이피아이? 나도 써서 가능성을 엿볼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게 저희 오늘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에이피아이를 만들기 위해서 업비트가 어떻게 노력을 해왔고 어떠한 위기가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해나갈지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보통 디지털 자산을 어떤 인터페이스에서 거래를 하고 계신가요? 아마 이런 앱이나 웹 화면이 상당히 친숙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디지털 자산을 거래하려고 하는 맥락은 여러분 모두 다양하겠지만 어, 제가 한번 이런 아이디어를 내봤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매일매일 특정한 진입 시점을 기준으로 상승세에 올라타는 전략을 하나 간단하게 생각을 해봤다고 생각을 할게요. 상승 종목 열 개에 대해서 시장가 만 원씩 조금씩 진입하는 전략을 수행하고자 하는 걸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업비트 앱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실 거고요. 어, 전일 대비로 가장 높은 종목들을 sorting을 한 다음에 들어가서 이제 시장가 누르고 만 원 누르고 매수를 하겠죠. 이렇게 일련의 과정들을 제가 한번 해봤을 때 딱 십사 초가 걸립니다. 그런데 저희가 하루에 이거 열 개씩 상승세에 올라타기로 했으니까 총 몇 번 해야겠죠? 열 번 들어가겠죠?
그러면 총 백사십 초가 걸립니다. 이 분 이십 초죠. 사실 이거 크지 않은 숫자긴 한데요. 이거를 매일매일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멈칫하지도 않고 단 한 번도 주저하지도 않고 실수도 없이 수행을 하려면 사실 엄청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디지털 자산을 매수, 매도하고 입금, 출금하는데 어, 업비트가 제공하는 것처럼 웹과 이제 앱은 더할 나위 없는 유엑스긴 하지만 이런 반복적이고 뭔가 어떠한 조건에 의해 수행하시려고 할 때는 사실 조금은 번거롭습니다. 이럴 때 소개드리는 인터페이스 에이피아이가 굉장히 여러분들의 강력한 도구가 되어 드릴 수 있습니다. 에이피아이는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의 줄임말로 프로그래밍과 프로그래밍, 여기서는 업비트와 업비트를 사용하시라는 사용자의 프로그램을 이어주는 메커니즘을 뜻합니다. 업비트 에이피아이는 당연히 업비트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핵심 기능, 입금, 출금, 주문, 주문 취소와 같은 기능들을 모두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앞서 앞으로 소개드릴 것과 같은 다양한 기능 또한 부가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방금까지 얘기했던 이런 전략들을 에이피아이로 한번 수행해 보는 걸 보여드릴까요? 코드에 놀라지 마세요. 이 코드 오늘 느끼시고 가는 겁니다. 여기에 제가 만 원으로 열 가지 종목에 대해서 어, 특정한 시간에 진입을 하겠다라는 정의이자 선언이고요. 어, 이후에 이러한 것들을 종목별로 가장 높은 순서대로 열 개를 필터링을 해내고 그리고 반복적으로 시장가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어, 여기에 여러분들이 조건 몇 개 더 추가해보고 싶으실 수도 있죠. 어, 나는 거래대금이 충분히 나오는 종목에만 들어가겠다라고 했을 때 어, 이십사 시간 거래대금 백억 이상 조건 이런 거 추가해보고 싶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 직접 하려고 하시면 아까 그렇게 들어가서 전일 거래대금이 백억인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어, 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과정들이 또 부가적으로 들겠죠. 하지만 에이피아이로 구현을 하신다면 단 두 줄, 짧게는 한 줄이면 됩니다. 여기 백억인지 한번 본다! 요 줄만 추가하면 방금의 전략을 그대로 수행을 하실 수 있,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 뭔가 더 빨리 하려는 아무 노력을 하지 않은 그냥 나이브한 상태의 코드인데요. 요렇게 돌렸을 때 딱 일 점 이 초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에이피아이로 컴퓨터에게 이런 전략을 수행하는 것을 맡기시면 여러분들이 고심하지 않고도 그리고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이러한 거래 전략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을 때 에이피아이라는 거 조금 써볼 마음이 살짝은 드셨을까요? 하지만 어, 지금까지만은 봤을 때 어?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더 쉽고 간결하게 여러분들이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고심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소개드리고 싶은 것이 어, 국내 원화거래소 중에서는 가장 처음으로 얘기 드리는 업비트 공식 라이브러리 지원입니다. 어, 연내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라이브러리란 예를 들어서 음, 지금까지 말씀드린 에이피아이가 마치 어떠한 요리를 만들 때 양파, 소, 파와 같은 raw한 레벨의 재료들이라면 라이브러리는 그것들을 잘게 다지고 가공해서 한데 묶어서 끓이기만 하면 되게 만들어 놓은 마치 밀키트 같은 속성입니다. 그래서 업비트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방금 말씀, 말씀드렸던 전략을 똑같이 수행을 하면 코드가 확연히 줄어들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코드 한 줄 한 줄이 구현량이라고 확언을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구현을 하실 때 고민해야 될 부분들이나 구현해야 될 부분들을 확연히 줄이는 데 기여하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 마치 요리를 처음 해보는 사람도 레시피를 따라가다 보면은 내가 그 요리를 완성을 해볼 수 있는 것처럼 API 나 잘 모르겠고 난 trading 하고 싶어서 처음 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업비트 개발자 센터에서 레시피라는 항목으로 하나하나 하나 따라가서 여러분들이 에이피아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라면 해야 되는 행동들을 쉽게 시작하실 수 있도록 정돈해 놓았습니다. 인증이나 어, 간단한 뭐 지정가 매수, 주문 같은 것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다양한 언어, 파이썬, 자바 등의 다양한 언어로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한번 따라해 보실 수 있도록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을 때 어, 생각보다 조금 쉬울지도 라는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 그럼 내가 전략이 아이디어가 있고 내가 어, 업비트 에이피아이로 구현도 해봤어. 근데 이 전략 나한테 얼마나 큰 가치, 퍼포먼스를 줄 수 있는지도 테스트해보고 싶으실 수도 있죠. 그럴 때 최근 업비트 Historical Market Data를 저희가 release 했습니다. 업비트 Historical Market Data에서는 이미 업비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candle 데이터나 체결 데이터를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게 굉장히 쉽게 아카이브 해놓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Historical Market Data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쉽게 수집을 하신 다음에 지금까지 얘기했던 전략 혹은 마음속에 품고 계신 전략들에 대해서 mocking test를 직접 구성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업비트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이 집중해야 될 곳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자산 거래의 전략, 그리고 그 밖의 고민해야 되는 사람의 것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사람이라면 다수의 종목을 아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게 쉽지 않죠. 그리고 때로는 human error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컴퓨터에게 이 일을 맡겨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은 저희가 웹이나 앱의 인터페이스로 지원하지 않는 기능일지라 하실지라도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시는 기능을 만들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피아이를 써보고 싶은 마음이 조금 드셨을 때 그 선택이 저희는 업비트 에이피아이이길 바랍니다. 저희는 국내 원화 거래소 중에서 가장 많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REST API 기준으로 마흔세 개의 기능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먼저 질의하지 않아도 구독만 하면 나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체크받아 볼 수 있는 WebSocket 및 private WebSocket도 총 여섯 가지 데이터 타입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안정적으로 시스템을 운영한다는 점인데요. 에이피아이라는 인터페이스 특성상 저희가 많은 업데이트를 열심히 해내다 보면 유저분들이 그 API 스펙 변경에 대응해야 되는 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용자분들이 충분히 시간을 갖고 충분히 안내를 받고 적용하실 수 있도록 원칙을 수립한 다음에 저희가 운영 중에 있고요. 저희가 초당해도 정말 많은 트래픽을 받고 있는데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지연되지 않도록 심혈을 기울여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가장 많이 신경 쓰고 있는 것은 친절한 onboarding입니다. 처음 시작해 보시려는 분들이 어, 개발에 대한 지식이 매우 많지 않더라도 일단 시작해 보실 수 있도록 쉽게 시작하는 가이드나 tutorial들을 지속적으로 보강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열심히 만들고 있는 업비트 에이피아이 진화 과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제가 정말 오래된 공지를 가져왔습니다. 어, 정말 이천십팔 년 정도의 공지인데요. 업비트는 이천십칠 년에 거래소를 오픈한 이후로 이천십팔 년 이듬해 바로 에이피아이를 대고객으로 핵심적인 기능 위주로 지원을 했습니다. 사실 전통 금융권에서는 이러한 시스템적인 접근 혹은 technical한 접근이 기관 투자자를 중심으로 많이 발전이 되어 왔어요. 근데 디지털 자산과 블록체인 산업의 경우에는 어, 굉장히 초기부터 개인 투자자 레벨 혹은 개인 단위로의 레벨까지 이러한 technical한 접근을 많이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저희는 그에 발맞추어서 굉장히 빠르게 지원을 했고요. 어, 그런데 이렇게 빠르게 지원을 했을 때 또 저희가 몇 년 전부터 많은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미 쓰시던 분들은 이제 아, 핵심적인 기능 말고 좀 더 해달라. 성능적인 요구가 높은 기능 혹은 되게 다양한 기능들을 요구를 하시기 시작을 했고요. 아직 onboarding을 못 하신 분들은 에이피아이랑 인터페이스가 주는 낯섦이 또 있습니다. 여전히 어렵다라는 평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평들을 듣고 저희가 집중한 건 사용자의 목소리입니다. 실제로 에이피아이를 쓰시는 분들 혹은 쓰시려다 실패하신 분들을 수백 명 찾아내서 user research를 진행을 하고 분석을 했었고요. 저와 함께 이제 어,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 서비스 메이커들, 이제 개발자분들이랑 같이 일 대일로 user 인터뷰도 다녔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저희는 두 가지 미션을 수립을 했는데요.
이미 잘 쓰고 있는 분들이 더 풍부하게 업비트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더 높은 성능의 더 다양한 기능을 잘 지원하기, 그리고 아직 에이피아이를 써보지 못한 분들도 쉽게 써보실 수 있도록 직관적이고 쉽게 제공하기, 두 가지 미션을 두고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더 나은 사용성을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로는 어, 자랑할 만한 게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에이피아이로 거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안정적인 규제 준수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손으로만 가능했던 계정주를 확인하는 travel rule을 준수하는 기능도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자동화하실 수 있도록 지원을 했고요. 그리고 굉장히 주문이 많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어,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준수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의 노고를 덜어드리기 위해서 자전거래를 체결 방지하는 기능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단순히 제공하지 않고 저희는 보다 technical 유려한 방식으로 여러 가지 옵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자산을 거래할 때 굉장히 변동성이 큰 시장을 만나야 된다거나 아니면 업비트가 점검을 정기 점검을 한다거나 하는 이벤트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럴 때 단 한 번의 call로 삼백 개의 주문을 취소할 수 있는 일괄 취소 주문도 여러 가지 필터링 기능으로 제공을 편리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private WebSocket, 본인의 주문했던 상태나 잔고의 업데이트를 실시간으로 본인이 먼저 질의하지 않아도 받아볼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맨 처음에 지원했던 이천이십삼 년에 private WebSocket이 어, 한국 거래소들에서 굉장히 흔한 기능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에게도 굉장히 challenge한 기능이었지만 사용자분들이 원하셨기 때문에 열심히 지원을 하게 되었고요. 다음으로는 오늘 오신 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 많이 예뻐졌죠. 저희가 최근에 어, 크게 예쁘게 단장을 했습니다. 일단 홈에 들어왔을 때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를 좀 더 직관적으로 와닿으실 수 있도록 유아이 유엑스를 개선을 꾸준히 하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 발급부터 첫 주문 넣기와 같은 쉬운 가이드들을 계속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표준화된 방식으로 스펙을 설명하면서 개발자의 경우에 뭐 필요한 정보들, 어떤 필드, 어떤 것이 필수와 같은 내용들을 굉장히 쉽게 취득하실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에서 또 재밌는 기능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요즘에 여러분 뭐 코딩 같은 것도 혼자 하지 않죠. 다들 이제 지피티라던가 클로드 같이 쓰시는 에이아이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엘엘엠 점 티엑스티는 그러한 AI 모델들이 어떠한 정보를 한 번에 받아들이기 쉽게 문서를 지원하는 어떠한 표준인데요. 저희도 업비트 개발자 센터도 그 표준 스펙에 맞추어서 문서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예시를 드려드리면, 요거 제가 클로드에 물어봤어요. 업비트 에이피아이에 디지털 자산 출금 취소 기능이 있어? 라고 물어봤는데 제가 오월에 출시했는데 모르더라고요. 엘엘엠은 보통 작년이나 올해 초까지를 학습을 하기 때문에 검색에 실패한다면 이런 hallucination을 가끔씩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저희가 엘엘엠이 알아듣기 쉽도록 맞춰놓은 표준 링크 하나만 딱 추가를 해주시면요. 바로 알고 정확하고 최신화된 답변을 내놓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다 어, 코드를 짜시고 그리고 스펙을 탐구하실 때 굉장히 최신화되고 명확한 정보를 가지고 진행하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비트 개발자 센터가 꿈꾸는 것은 업비트 에이피아이가 단순히 거래소의 긴, 핵심적인 기능을 지원하는 걸 넘어서서 이걸 사용해 주시는 API 유저, 개발자, 트레이더들의 성장이 저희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제공하는 기능을 직접 사용해 주시고 목소리를 계속 들려주시면 그에 따라 저희는 앞으로 꾸준히 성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터페이스 특성상 사용자분들이 폭증하기는 어려워요. 그 한번 요청을 해보시기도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실 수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어, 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시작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에 삼십오 퍼센트의 사용자 성장률을 기록을 했고요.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팔월 기준으로 집계를 했었는데 올해가 다 가지 않았음에도 이미 전년 대비 더 많은 사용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꿈꾸는 이제 다음 스텝들을 한번 여기에서도 간략하게 소개드리고 싶은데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과 연결했고 앞으로도 연결되고 싶고요. 이제 그걸 넘어서 더 풍부한 가치를 제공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보다 사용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아카이브 사이트를 프로그래밍적인 접근으로 굉장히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스크립트 같은 것들도 준비 중이고요. 어, 실제로 내가 어, 도입을 해보려고 해서 지금 테스트 단계이다라고 할 때 수수료를 차감하지 않고 주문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기능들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씨씨엑스티 등 업계에서 유명한 라이브러리들이 있는데요. 그런 라이브러리들과 프레임워크들을 저희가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발굴해서 업비트에 대한 내용도 버그 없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업데이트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 쉬운 사용성을 위해 라이브러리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이거 오늘 한번 그 티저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지능형 개발 어시스턴트 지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개발을 할 때 바로 옆에 붙어서 함께 가는 러닝메이트와 같은 기능들인데요. 이러한 기능들의 구체적인 내용은 업비트 개발자 센터에서 앞으로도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모신 것처럼 API 뭐지? 나도 써볼 수 있나? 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다양한 이벤트들도 계속 고민해보고 있으니까요. 많은 어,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지속적인 긴- 개선부터 핵심 기능을 지원하고 개발자의 생태계를 추가적으로 지원하면서 한 발 한 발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걸음에 여러분들도 한번 용기를 내어서 알아봐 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업비트 에이피아이는 여러분들이 그리는 모든 trading을 응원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개발자 센터에 접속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